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은 사또빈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마켓인 빈짱 슬라임 리뷰 준비했어요. 참고로 여기서 사또빈은 사과 또 빈짱 샀다입니다. 점국슬 신상부터 클리어, 크런치까지 다양하게 영상으로 담아왔는데요. 구매는 빈짱 슬라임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총 5개의 슬라임을 51,500원에 구매했고 3개의 서비스 슬라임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오늘 또 한 번 사과픽이 강하게 휘몰아칠 예정인데요. 다들 준비되셨죠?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빈짱 슬라임 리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리뷰 스타트! 첫 번째 슬라임은 초코나무 스톤. 손이 스치기만 해도 파사스스 소리가 나는 펄라이트 재료가 들어간 슬라임이에요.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비주얼인데 의외로 깜짝 놀랄만한 소리가 납니다.
다음은 사르르 구름. 이름과 너무 잘 어울리는 하늘하늘한 비주얼이죠. 말랑해 보이는 구름 점토와 귀여운 구름 파츠가 올라간 제품입니다. 이 구름이 되게 통통해 보여서 너무 귀여워요. 먼저 베이스는 아주 쫀쫀한 젤리 샤벳 제형으로 코팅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손붙음이 거의 없는 굉장히 깔끔한 젤리 샤벳이에요. 이렇게 점토가 섞이면서 사르르 퐁퐁 하면서 막 부푸는데 점토가 다 섞이면 아주 부드러운 좀 소다 슬러시 같은 느낌의 샤벳 폭발이 됩니다. 이렇게 금방 퐁포짐하게 부푼 모습입니다. 이렇듯 부풀기도 제법 많이 부푸는 편이고요. 점토를 섞기 전에는 쫀쫀한 젤리 샤벳 제형이다가 점토가 섞이면 살짝 흐름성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또 이 소다향 오랜만에 맡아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슬라임 처음 입문했었던 그때 그 시절도 생각이 나고요. 캔디바나 뽕따 같은 좀 소다 아이스크림 계열의 향이에요. 오랜만에 맡으니까 완전 추억여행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첫 번째 사과픽이자 선생님 호칭을 달아드리고 싶은 연유 허니 브레드입니다. 달달 끈적한 꿀시럽이 동봉되어 와서 직접 데코를 해볼 수 있고요. 이건 제가 슬라임에서 맡아본 연유 향 중에 제일 좋았어요. 질감도 아주 기가 막히게 재미있는 녀석입니다. 이 꿀봉이 같이 와서 이렇게 꿀을 찍 하고 늘여보는 재미도 있고요. 솔직히 초반에는 너무 당황했어요. 굉장히 유연한 상태로 도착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섞으면서 이거는 거의 풀이 돼서 왔는데? 하면서 좀 아쉽다 했는데 그 와중에 이 하얀 반투명 베이스에서는 연유 냄새가 막 폴폴 나거든요. 그 와중에 향은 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인내심을 가지고 액티 조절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액티를 넣고 이렇게 살살 늘려주면서 섞어주고 있습니다. 좀 이때는 약간 연유 허니 브레드라기보다는 좀 스크램블 에그 같은 느낌이 있죠.
이 하얀 베이스 부분에서 진짜 맛있는 연유향이 납니다. 저는 우유향이랑 연유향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뒷목 잡고 넘어갈 뻔 했어요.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이렇게 아직도 좀 스크램블 에그 같은 모습이 이렇게 점토가 다 섞이고 나서부터는 좀 심드렁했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저 좀 무난한 버글리 쫀말 제품인 줄 알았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균형 있게 판판한 그런 균일한 느낌이 정말 잘 느껴졌어요. 조금은 당황스러웠던 스크램블 에그 단계를 지나 이렇게 포실포실한 계란찜처럼 보이기 시작했다면 그때부터는 손 안에서 파티가 시작됩니다. 공중 플레잉할 때 이 찰랑이는 느낌, 되게 부드럽게 찰랑찰랑 포동포동 거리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물막이 탱글하게 씌워진 실키한 쫀말 버글리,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게 향도 너무 맛있어요. 좀 너무 부담스러운 식향도 아니고 적당히 은은한 고소달달한 식향이라서 진짜 주구장창 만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포동포동한 계란찜의 슬라임화 같은 느낌이랄까요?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이거야말로 무아지경 플레잉 그 자체예요. 베이스가 살짝 반투명스러워서 더 계란찜처럼 보이죠. 좀 점토를 섞기 전부터 두각을 드러내는 녀석들이 있는 반면 이건 꼭 점토가 섞여야만 그 진가가 드러나는 제품이에요. 앞부분은 조금 쭉 심드렁하다가 나중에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찰랑찰랑 쫀쫀한 버글리 쫀말. 마지막까지 굉장히 재미있게 만진 연허부 선생님이십니다.
다음은 오늘의 두 번째 사과픽인 베리 쉬폰 케이크입니다. 빈짱 슬라임에는 유독 이렇게 딸기, 블루베리 컨셉 제품이 많은 것 같아요. 기분 탓일까요? 아무튼 이 제품은 서비스로 받아봤는데 찾아보니까 이번에 나온 신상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너무 좋다 싶었는데 풀정보에 떡하니 써있는 두 글자, 바로 스쿨글루, 제가 좋아하는 스쿨글루가 들어갔더라고요. 스쿨 탐지견인 제가 오늘도 한 건 했습니다. 이 녀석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보자면 아주 세상 말랑 보송 뿡실빵실한 촉감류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새콤달달한 블루베리 향이 솔솔 나는 너무 재미있게 만진 촉감류 제품이에요. 많이 묵직하지도 않고 스쿨 특유의 얄랑야들 쫀쫀함이 굉장히 잘 느껴집니다. 스쿨을 좋아하는 저는 넋을 놓고 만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척척 손에 감기는 느낌이 예술이에요.
만질수록 굉장히 뿡실빵질한 느낌으로 부푸는 편이고요. 빈짱에서는 처음 만져보는 느낌의 촉감류 같은데 요즘 빈짱 촉감류 폼이 상당한 것 같아요. 완전 좀 점국슬 맛집? 유독 점토 들어간 녀석들이 굉장히 맛있어요. 만지다 보면은 딱딱한 빅폼이 손 안에 조금 거슬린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빼주고 만지는 게 확실히 좋더라고요. 부드럽고. 그래서 이 블루베리 데코용인 빅폼은 그냥 데코용으로만 쓰는 게 좋겠습니다. 향은 블루베리 풍선껌 같은 느낌의 달달한 블루베리 향이 납니다. 비주얼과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아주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다음은 저를 너무나 당황케 했던 녀석입니다. 이름은 아이스크림 과일 프레페예요. 누텔라를 발라서 접어먹는 과일 프레페 컨셉의 슬라임이라고 합니다. 이 녀석은 정말 굉장히 많이 녹아와서 제대로 놀라버렸습니다. 좀 예상은 했는데 생각보다 더 그냥 아예 풀이 돼서 왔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풀이 되어 온 슬라임은 예전에 슬리티파이에서 구매했던 뽕 슬라임의 분모자 반죽 이후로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액티 거의 그 작은 용기 두 통은 쓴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녹아서 놀랐는데 이렇게 다 잘 섞어주면 납작하고 판판 야들야들한 촉감이 돼요. 살짝 찰랑이는 편이고 안이 좀 가볍게 텅 빈 듯한 촉감이라 아주 가볍게 손에 감깁니다.
다음은 오늘의 세 번째 사과픽인 개구리 연못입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개구리. 색감이 아주 맑고 투명한 느낌. 이제 빈짱 클리어는 아무래도 믿고 사는 편이고 이번에도 역시 성공했습니다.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빈짱 슬라임의 클리어는. 게다가 워터 글루도 정말 잘 만드는 곳이라 착풀과 워터 글루 조합 이건 된다 하면서 구매해본 제품입니다. 코팅감이 굉장히 좋고요. 워터 글루 특유의 매트한 느낌과 착풀의 야들짠짠한 느낌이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잘 만들어진 클리어예요. 워터 글루의 중국 당면스러운 느낌 덕분에 꾸액꾸액 소리도 나면서 공중 플레잉도 수월하게 잘 되고요. 두 글루의 장점이 너무나도 잘 느껴지는 jiggly slime이에요. 향은 상큼한 청포도 향이 납니다. 다음은 서비스로 받아본 크런치 제품이에요. 통통 매트한 클리어에 꽃 스팽글 조합. 과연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마지막 슬라임은 서비스로 받아본 M&M 컨셉 초코 난사 크런치 제품입니다. 초코와 난사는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가 봐요.
이렇게 저의 285번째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는 계속 이렇게 비가 오네요. 아무래도 비가 오니까 조금 불편은 해도 날씨는 조금 선선해지니까 훨씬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다음 주는 맑고 청량한 날씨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맑고 청량한 녀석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 우리는 그럼 다음 주 조금 더 색다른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오늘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